안녕하십니까, 노란갈매기입니다. 오늘은 음성에 다녀오는 길인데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음성에서 지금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한번 타볼까 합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세종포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지금은 안산 가는 길인데요. 자, 서울로 가는 방향을 지금 갑니다. 남안성 분기점입니다. 여기는.
현재 주행도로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입니다.
자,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자, 달려봅니다. 저는 화물차라서 2차선으로 달리겠습니다. 아주 고속도로 잘 돼 있군요. 120km 달리고 있습니다.
휴게소입니다.
고삼 휴게소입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시속 120km 주행입니다. 이거는 주행도로라서 그렇게 달려도 되겠습니다. 안전거리 확보가 최고 중요하죠, 고속도로에서는. 자, 고삼 터널 들어갑니다. 고삼 터널, 안성에 있는 고삼입니다. 문수 1터널입니다. 문수. 자, 문수 2터널입니다. 문수 3터널입니다. 여기는 해곡 터널입니다. 용인 분기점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용인 분기점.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저는 인천 방향 영동 고속도로를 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영동 고속도로 합류합니다. 아유, 좋네요. 좋아요.